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이야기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MH Auto 펄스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최신 자동차 소식, 신차 리뷰, 그리고 미래 모빌리티 트렌드까지 깊이 있게 다루고 있으니 자동차를 좋아하신다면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2026 현대 코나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현대 코나는 디자인부터 기술 성능까지 전반적으로 큰 진화를 이룬 소형 SUV입니다. 기존 코나가 젊고 개성 있는 이미지로 사랑받았다면 이번 모델은 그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한층 더 미래적인 감각과 프리미엄 이미지를 더했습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적용되어 더욱 넓고 안정적인 인상을 주며 날렵한 주간주행등과 세련된 그릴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차체 비율도 이전보다 커 보이면서 실용성과 존재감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측면 디자인에서는 강렬한 캐릭터 라인과 볼륨감 있는 휠 아치가 눈에 띄며 도시형 SUV 세련됨과 아웃도어 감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모습입니다. 후면부 역시 심플하면서도 현대적인 그래픽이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에도 높은 인지성을 제공합니다. 컬러 옵션 또한 다양해져 개인의 취향을 더욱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2026 현대 코나는 한 단계 위급 차량에 탑승한 듯한 느낌을 줍니다. 넓어진 실내 공간과 함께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이 적용되었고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시각적인 만족감을 높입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소프트웨어가 탑재되어 반응 속도가 빠르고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스마트폰 연동 기능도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시트 착좌감 역시 개선되어 장시간 운전 시에도 피로도가 낮으며 2열 공간도 넉넉해 패밀리카로 활용하기에도 충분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일상적인 쇼핑부터 여행짐까지 무리 없이 수납할 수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소재 선택에서도 고급스러움과 친환경 요소를 동시에 고려한 점이 인상적입니다. 파워트레인 측면에서 2026 현대 코나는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가솔린 모델은 효율성과 부드러운 주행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도심 주행에서 특히 편안한 감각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와 친환경성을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이며 전기차 모델은 더욱 향상된 주행 거리와 빠른 충전 성능으로 실사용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각 파워트레인 모두 정숙성과 안정성이 뛰어나 일상 주행부터 장거리 운전까지 부담이 없습니다. 주행 성능은 이전 세대 대비 한층 더 단단해졌으며 서스펜션 세팅이 개선되어 노면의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합니다. 스티어링 감각도 정교해져 운전자가 원하는 대로 차량을 컨트롤하기 쉬워졌습니다. 고속주행 시 안정감이 뛰어나고 코너에서도 차체 흔들림이 적어 운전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안전사양 역시 현대 코나의 큰 강점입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이를 통해 초보 운전자부터 숙련된 운전자까지 모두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높은 안전성을 제공해 일상 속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2026 현대 코나는 단순히 소형 SUV를 넘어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다재다능한 차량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출퇴근용 데일리 카로도 좋고 주말 레저나 여행용 차량으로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 효율적인 powertrain 그리고 풍부한 안전 사양까지 고루 갖추어 다양한 연령층과 라이프 스타일을 만족시킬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이처럼 2026 현대 코나는 변화하는 시장과 소비자의 요구를 정확히 반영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소형 SUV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얻을지 기대가 되며 현대차의 기술력과 디자인 역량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함께 MH 오토펄스를 구독해 주시고 앞으로도 다양한 신차 소식과 솔직한 리뷰를 가장 먼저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